That's how Red Bull works. 얼마 전 메르세데스의 루이스 해밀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게 레드불이 일하는 방식이야. 이런 뜻인데요. 이공이삼 시즌 불과 열 경기만에 자매팀인 알파타우리 소속 닉 드 브리스를 해고한 레드불을 향한 발언이었습니다. 다니엘 리카르도 팬들 입장에서는 그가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돼 기쁠 수 있는 사건이지만 드브리스를 응원하는 팬들은 피도 눈물도 없는 레드불이라고 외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과연 레드불이 해밀턴이 말한 것처럼 이런 방식대로 계속 일을 해왔는지 말이죠. 그럼 모터프레스가 전해드리는 재밌는 F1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이 공공오 시즌은 레드불의 데뷔해죠. 레드불은 이천사 년 재규어 레이싱을 인수하고 다음 해인 이천오 년 처음으로 포뮬러원 월드 챔피언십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당시 드라이버 라인업이 조금 특이했습니다. 데이비드 쿨사드는 메인이었고요. 크리스티안 클리엔 그리고 비탄토니오 리우지 이 두 명이 시트 하나만 남겨둔 상태에서 레드불과 정규 드라이버 계약을 맺었기 때문인데요. 아마도 레드불은 두 명 모두 그랑프리에 투입시키고 누가 누가 더 잘하나 지켜볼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경쟁에서 승리한 선수는 클리엔이었습니다. 클리엔은 일, 이, 삼 라운드에 참가해 각각 칠 위, 팔 위 retire를 기록했고요. 리우지는 사 라운드부터 칠 라운드까지 참가하며 팔 위와 구 위 한 번씩 그리고 retire 이 회를 기록했죠. 이후 클리엔은 나머지 팔 라운드부터 십구 라운드까지 경기에 나서게 되는데요. 반면 리우지는 그대로 기회를 잃고 다음에 자매팀인 토로로소로 강등됩니다. 정말 레드불에서 살아남기는 쉽지 않은 것 같네요. 리우지와의 경쟁에서 살아남은 클리엔이 이천육 년 십오 라운드 이탈리아 그랑프리를 끝으로 로베르토 도른보스에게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이유는 성적 부진이었습니다. 퍼스트 드라이버인 쿨사드가 팀에게 첫 번째 podium을 선물하는 등 맹활약을 펼친 반면 클리엔은 참가한 열다섯 경기에서 포인트 피니시 이 회에 그쳤을 뿐이죠. 또한 레드불은 당시 윌리엄스에서 뛰던 마크 웨버를 이공공칠 시즌 쿨사드의 파트너로 점찍어둔 상태였기 때문에 일찌감치 클리엔을 내쫓고 남은 시즌은 테스트 및 예비 드라이버였던 도른보스에게 맡기게 된 것이죠. 레드불의 자매팀인 토로로소에서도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이천육 년부터 토로로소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나서고 있던 스콧 스피드가 시즌 중간에 잘립니다.
이유는 스피드와 프란츠 토스트 토로로소 감독의 관계가 어긋났기 때문이라고 전해지는데요. 확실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스피드는 십 라운드 유러피언 그랑프리를 끝으로 F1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빈자리는 훗날 F1에서 무려 네 번이나 월드 챔피언에 오르게 되는 유망주 드라이버 세바스티안 베텔이 채우게 되죠. 토로로소에서는 이천구 년에도 시즌 도중 드라이버가 교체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세바스티앙 부르데인데요. 당시 부르데는 세바스티앙 부에미하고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에미 대비 떨어지는 성적 탓에 구 라운드 독일 그랑프리를 끝으로 레드불과 토로로소의 reserve 드라이버였던 하이멜 알게르 수아리에게 자리를 빼앗기고 맙니다. 이게 부르데의 F1 커리어 마지막인데요. 비록 부르데는 F1에 다시 복귀할 수는 없었지만 이천십육 년 르망 이십사 시간 내구 레이스에서 우승하는 등 현재까지도 왕성하게 모터스포츠 선수로 경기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레드불의 다닐 크비앗이 쫓겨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천십오 년 토로로소에서 레드불로 call-up된 크비앗은 이천십육 년 초반만 하더라도 나름 괜찮은 성적을 이어갔는데요. 삼 라운드 중국 그랑프리에서는 teammate인 다니엘 리카르도보다 한 계단 높은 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사 라운드 러시아 그랑프리에서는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크비앗은 경기 초반 페라리의 세바스티안 베텔이 retire하게 만드는 사고의 주범이었고 또 최종 십오 위라는 저조한 순위를 기록했죠. 공교롭게도 이 경기를 끝으로 토로로소에 있던 막스 베르스타펜과 스왑되는데요. 물론 베텔이 기자들에게 크비앗이 토로로소로 강등된 건 이 사고와 전혀 관계없이 미리 정해진 일이라고 밝히긴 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토로로소로 돌아온 크비앗은 카를로스 사인츠와 호흡을 맞추게 되는데요. 그는 과연 행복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비극은 이어졌습니다. 크비앗은 십사 라운드 싱가폴 그랑프리를 끝으로 피에르 가슬리에게 자리를 빼앗겼고 사인츠가 르노로 이적함에 따라 십칠 라운드 미국 그랑프리에 깜짝 등장했지만 레드불이 또 다른 선수인 브랜든 하틀리와 가슬리 체제로 알파타우리 드라이버 라인업을 구성하기로 결정하면서 또 한 번 버림받게 됩니다. 이후 크비앗은 이천십팔 년 페라리 서드 드라이버로 활약하게 되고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레드불과 알파타우리에서 또다시 경기를 뛰게 되는데요. 크비앗도 참 레드불을 생각하는 마음이 한결같네요.
이천십구 년에도 레드불이 레드불했습니다. 리카르도가 르노로 이적함에 따라 토로로소에 있던 피에르 가슬리를 call-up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슬리는 프리시즌 테스트부터 충돌 사고를 내며 레드불 수뇌부의 신경을 건드렸고 정규 시즌에 들어서도 베르스타펜과 경쟁한다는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레드불은 또 한 번 칼을 빼드는데요. 십이 라운드 헝가리 그랑프리가 끝나자마자 가슬리를 다시 토로로소로 보내버리고 대신 알렉산더 알본을 call-up하게 됩니다. 물론 알본도 결국은 베르스타펜과 경쟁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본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면서 이천이십 년을 끝으로 팀을 떠나게 되지만요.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시즌 도중 교체된 레드불 및 토로로소 드라이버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보니 해밀턴의 발언도 충분히 납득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봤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모터프레스 주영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